자, 오늘은 제 4주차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9월 24일자 9월 21일부터 25일까지 기간에 속하는 그 4주차 강의를 시작하는데, 지금까지 우리 학생들 교과서를 통해서 투자가 무엇이고 발행시장이 무엇이며 그리고 유통시장이 뭔지에 대해서 자, 우리 기본 개념을 파악했기 때문에 이제 우리 현실적으로 기업이 어떻게 지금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지 실제 기업 데이터를 구해서 한번 그 기업의 분석을 해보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아무리 학생들이 발행시장, 유통시장 공부했다고 막바로 들어가는 게 좀 당혹스러울지 몰라도 교수님이 하는 이 강의를 동영상 강의이기 때문에 두 번, 세 번, 네 번 계속 반복해 보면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거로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가 기업의 재무제표, 재무 데이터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이 그렇다고 회사에 연락해서 구하기도 쉽지 않겠지만 지금은 인터넷 시대이기 때문에 모든 데이터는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디서 우리가 자료를 구할 수 있느냐면은 여러분들 인터넷에 들어가서 금융감독원이라는 데 사이트에 들어가면은 구할 수 있는데, 금융감독원 사이트에 들어가서 사이트가 www.fss.or.kr입니다. 금융감독원의 공식 홈페이지입니다. 거기 들어가서 쭉 보면 방이 전자공시 시스템 다트라는 방이 있습니다. 그거를 클릭해가 들어갈 수 있는 방법도 있고, 아예 막바로 http://dart.fss.or.kr 이렇게 들어가도 막바로 클릭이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 입력해 놨다가 dart.fss.or.kr 클릭하면은 그 전자공 시스템 화면이 뜹니다. 뜨면은 거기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구하고 싶은 회사 이름을 입력을 하면 됩니다. 자, 예를 들면 삼성전자를 해서 엔터를 찍으면은 삼성전자에 관한 모든 공시가 되어 있는 자료가 다 뜹니다. 근데 삼성전자 같은 경우 우리가 타이핑하면서 큰 어려움이 없겠지만 어떤 회사 경우에는 회사 이름을 영어로 많이 하기 때문에 영어 스펠링 하나만 틀려도 그 회사에 직접 접속이 안 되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들이 주요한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로 구성되어 있는 기업이라면 각 기업마다 한국거래소에서 부여했는 코드 번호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삼성전자 경우에는 005930이기 때문에 005930 하고 엔터 누르면은 삼성전자의 그 방으로 연결이 되는 겁니다. 자, 우리가 어떤 기업의 정보를 보려면은 우리나라의 가장 대표적인 포털 사이트인 네이버나 또는 다음에 들어가서 005930 찍고 엔터 누르면은 그 회사의 홈페이지나 그 회사의 자료하고 막바로 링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쉽게 우리는 자료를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항상 기억해야 될 거는 뭐냐면은 주요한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회사의 코드 번호는 여러분들 기억을 하는 것이 아주 좋다고 생각해 보는 겁니다. 그죠? 그럼 그 자료를 우리가 클릭해 보는데 돈이 들어가느냐? 무료입니다. 자, 그러면 비상장 기업은 어떻게 할 것인가? 비상장 기업이든 상장 기업이든 간에 그 기업의 자산 총계가 100억이 넘으면은 반드시 의무적으로 공시를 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비상장 기업도 너무 적은 기업은 자료를 공시를 안 하겠지만 자산 총계가 100억이 넘으면은 비상장 기업도 그 금융감독원 다트 시스템에, 전자공 시스템에 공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료 구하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다고 우리는 그렇게 봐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뭐 교수님 자료 어떻게 구합니까? 여러분들 요 그 금융감독원 사이트에서 다트 시스템에 들어가면 다 볼 수 있기 때문에 자료를 못 구해서 뭐 어떻다는 거는 하나의 핑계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죠? 그러면은 우리가 재무제표란 뭔가? 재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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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표. 제자는 모두 제자이기 때문에 표는 테이블, 재무에 관한 모든 자료를 우리가 재무제표라는 표현에서 영어로 하면 financial statement입니다. financial statement인데 여기에는 기본적으로 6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재무상태표라는 것이 있고, 둘째로 포괄손익계산서라는 것이 있고, 셋째는 현금 흐름표라는 것이 있고, 넷째는 이익 잉여금 처분 계산서라는 게 있고, 다섯 번째는 자본 변동표라는 게 있고, 마지막으로는 주석이라는 게 있습니다. 주석은 우리가 footnote라는 표현을 쓰는데, 자, 재무상태표는 기본적으로 어느 특정한 일자 기준입니다. 예를 들면은 2019년 12월 31일 기준으로 재무상태, 그 날짜 현재 재무상태가 어떤지를 알려주는 것이 바로 재무상태표라는 테이블이 되는 거고, 자, 포괄손익계산서라는 건 손익이기 때문에 자, 비용과 수익을 비교해 보는 겁니다. 그래서 손익계산서는 기간 개념입니다. 그러면 1년 같으면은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그 1년 기간 동안에 이 기업이 물건을, 제품을 만들던 서비스를 생산하던 어떤 방식에서 우리가 제품을 만들 때 들어가는 비용이 있지 않습니까? 비용에다가 어느 마진을 붙여서 수익을 내는데 항상 비용을 우리가 인풋이라고 설명하면 수익은 아웃풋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웃풋이 인풋보다도 더 크면은 이 기업은 수익이 발생되었다고 볼 수 있는 거고, 인풋 대비 아웃풋이 적으면은 이 기업은 수익이 아니고 손실이 났다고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1년간의 이 기업의 인풋과 아웃풋을 비교해보는 그런 표를 우리가 포괄손익계산서라는 표현을 씁니다. 세 번째는 이 기업이 손익계산서상에는 수익이 났다 손 치더라도 예를 들면 외상을 많이 줬을 경우에는 매출로 잡히죠. 그러나 지금 돈을 안 들어왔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장부상에 흑자가 나겠지만 실질적으로는 적자일 수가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현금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를 보는 것을 우리가 현금 흐름표라는 표현을 씁니다. 캐시 플로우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이 기업이 결산을 다 하고 세금도 다 내고 수익이 나면은 일정 부분은 주주들한테 배당금으로 지급을 하고, 일정 부분은 임직원들한테 성과급으로도 지급을 하고, 일정 부분은 사회에 공헌하는 그런 프로젝트가 있으면 사회 도네이션도 일부 하고, 그리고 남는 것은 그 후내년을 위해서, 다음 해를 위해서 사내 유보를 시키는, reserve 시키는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익잉여금이 어떻게 처분됐는지를 알려주는 그 표를 이익잉여금 처분 계산서라는 표현을 쓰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자본은 그 영업기간 중에도 자본이 증자될 수 있는 겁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우리가 유상증자, 무상증자 공부를 했죠. 그러면 매달 며칠자에 유상증자가 얼마 일어났고 언제 날짜 기준으로 무상증자가 일어났는지 이런 거를 일목요연하게 자본이 어떻게 변동되는가를 표현하는 거를 자본 변동 표현하는 걸 표현하고 우리가 설명합니다. 그럼 우리 다섯 가지 재무상태표, 포괄손익계산서, 그 다음에 현금 흐름표, 그 다음에 이익잉여금 처분 계산서, 자본 변동표는 일목요연하게 테이블로 나옵니다. 나오는데 그러면 그거는 숫자로 표시를 못하는 내용을 우리가 말로 표시했는 걸 우리가 주석, footnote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 여섯 가지가 재무제표의 가장 중요한 구성 요소가 됩니다. 그래서 자, 그럼 이 구성 요소는 어디서 우리가 볼 수 있냐면은 금융감독원 사이트에 들어가서 전자공시 시스템에 들어가면은 그 기업이 최소한도 상장기업이라면은 1년에 두 번 이상은 공시를 해야 됩니다. 뭐냐면은 1년간 결산이 끝나고 하는 그 공시는 감사보고서 제출이라는 방에 들어가면은 그 기업의 전년도의 모든 내용을 감사보고서에 다 담아 놓는 겁니다. 감사보고서에 들어가면은 위에 우리가 얘기하는 재무제표, 재무상태표, 포괄손익계산서, 현금흐름표, 이익여금 처분계산서, 자본변동표, 주석이라는 내용이 다 감사보고서에 들어있는 내용입니다. 자, 감사보고서는 1년에 결산 후에 발표하는 그 자료가 감사보고서고, 자, 상장기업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6개월 단위로 한 번씩 또 공시를 하는 겁니다. 그거를 우리가 6개월 같으면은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영업을 하는 기업이라면은 6월 말 이후에 6월 말 반기 결산을 끝내고 45일 이내에 또 한 번 공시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8월 15일까지 그 기업은 반기 검토 보고서라는 것을 제출하는 겁니다. 자, 감사보고서는 공인회계사의 회계감사를 받고 회계사의 사인이 들어가서 발표하기 때문에 훨씬 더 정확한 보고서라 볼 수 있고, 반기 검토 보고서는 공인회계사의 감사는 필요하지 않았지만 회사 내부적으로 작성했는 보고서이지만 그래도 상장기업이라는 어느 정도 믿을 만한 가능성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반기 6월 말 영업이 끝나고 제출하는 그 보고서를 우리가 반기 검토 보고서라고 그렇게 명명을 합니다. 그리고 1년이 지나서 영업을 다 하고 발표하는 걸 우리가 감사 보고서라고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자, 그러면 <laughs> 자, 이거는 우리가 가상의 숫자를 주어지고 한번 우리가 분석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자, ABC라는 회사의 재무상태표 및 포괄 손익계산서 등의 자료를 임의로 주어져서 우리가 실제로 15가지의 비율을 한번 분석을 해보고자 합니다. 자, 우리 재무상태표라는 거는 보통 T 계정인데 왼쪽 차변에는 자산에 관한 내용이 기록이 되고 우측은 대변, 왼쪽은 차변, 우측은 대변입니다. 차변에는 자산에 관한 내용이 기록이 되고 우측 대변에는 부채와 자본에 관한 내용이 기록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최근에 바뀐 IFRS 제도에 의하면은 그 자산에 관한 우리 표시 계정 과목이 과거하고 조금 바뀌었습니다.
자, 자산 총계라는 개념은 딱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유동자산과 비유동자산의 합이 바로 자산 총계가 되는 겁니다. 그죠? 위에 보면은 유동자산, 당좌자산, 재고자산, 비유동자산 이렇게 나와 있죠. 유동자산과 비유동자산을 합한 것이 자산 총계이기 때문에 유동자산이 300이고 비유동자산이 400이다. 그러면 두 개 300 더하기 400 하면 자산 총계는 700억이 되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럼 유동자산은 또 두 가지로 세분할 수 있습니다. 유동자산은 당좌자산과 재고자산의 합이 바로 유동자산이기 때문에 당좌자산과 200억이고 재고자산이 100이기 때문에 200 더하기 100 하면 300이다. 그렇게 표시합니다. 자, 오른쪽에 오면은 유동부채와 비유동부채 요 두 가지 두 계정을 합한 것을 우리가 부채 총계라는 표현을 쓰는 겁니다. 그러면 유동부채가 200이고 비유동부채가 200이기 때문에 부채 총계는 400억이 됩니다. 자, 그 밑에 오면은 자본금, 자본잉여금, 이익잉여금 요 세 개를 합한 것을 자본총계라고 하기 때문에 자본금 100억과 자본잉여금 100억, 이익잉여금 100억 세 개를 합한 것이 300억이 됩니다. 그러면 왼쪽에 자산총계 700억은 오른쪽에 있는 부채총계 400억과 자본총계 300억의 합과 같기 때문에 A equal B 플러스 C가 되는 겁니다. 자, 여기 계산 과목에 대한 조금 설명을 더 학생들에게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우리 유동자산이라는 거는 유동, 가능하면 빠른 시일 내에 현금화를 할 수 있는 자산을 유동자산이라는 표현을 쓰고, 그럼 유동자산과 당좌자산의 차이는 뭐냐면은 유동자산은 우리 영어로 하면 current asset이라는 표현을 쓰고 당좌자산은 quick asset입니다. 가장 뭐 며칠 내에 현금화를 할 수 있는 그런 자산을 당좌자산, quick asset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예를 들면 은행에 정기예금이 들어갔다. 정기예금 해약하면 즉시 현금을 쓸 수 있는 거죠. 그죠? 예를 들면 삼성전자 주식을 보유하고 있을 때 삼성전자를 팔면은 T 플러스 1 만에 그 법인 계좌로 현금이 들어오는 겁니다. 이게 가장 빠른 시일 내에 우리가 현금화할 수 있는 그런 자산을 우리가 quick asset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리고 재고자산은 재고가 쌓여있기 때문에 물건이 팔리면은 즉시 현금화를 할 수 있기 때문에 quick asset만큼 그렇게 빨리 현금화는 되지 않겠지만, 자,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좌자산과 재고자산을 합한 것을 우리가 유동자산이라는 표현을 쓰고, 그럼 유동자산을 우리가 current asset이라는 표현을 쓰면은 비유동자산은 non-current asset이라는 표현을 쓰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자산 총계는 우리는 total asset이라는 표현입니다. 영어로 total asset. 이 자산 총계라는 표현을 쓴다. 그러면 오른쪽에 한번 가봅니다.
자, 유동부채와 비유동부채의 합이 부채 총계인데, 그럼 유동부채라는 건 뭐냐면 1년 이내에 상환을 해야 되는 부채를 유동부채라는 표현을 쓰고, 비유동부채는 1년이 아니지만 1년 이후부터 1년이 지나서 상환을 해도 되는 그런 부채를 비유동부채라는 표현을 씁니다. 자, 은행의 차입금인데 만기가 6개월 남았으면 유동부채에 속하는 거고, 은행의 차입금이 3년이 남았으면 비유동부채에 포함되는 겁니다. 자, 그 밑에 보면 자본금, 자본잉여금, 이익잉여금이라는 항목이 나옵니다. 그죠? 자, 여기서 자본금이라는 개념은 항상 우리 수업 시간에 액면가 얘기를 한 적이 있죠. 항상 액면가 기준으로 우리가 표시하는 것을 자본금이라는 표현을 쓰고, 우리가 증자를 할 때 현재 시가가 액면가 5,000원짜리인데 현재 시가가 5만원으로 증자를 했으면은 한 주를 발행해서 그 기업에 자금 조달을 했다면은 그 기업에 5만원이라는 돈이 들어오면은 왼쪽에 당좌자산 현금에 5만원이 입금이 됩니다. 그러면 자산이 5만원이 늘어났죠. 그럼 오른쪽에도 자본금은 액면가가 5천원이기 때문에 자본금 5천원이 늘어나고, 그 다음에 45,000원, 45,000원은 자본잉여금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죠? 소위 그래서 항상 그 기업이 계속 좋은 기업들은 자본잉여금 규모가 훨씬 더 큽니다. 우리가 다음 시간에 우리가 LG생활건강이라는 회사를 갖고 실제로 한번 리얼 데이터를 분석해 보면 그 회사의 자본금이 한 뭐 1,000억 미만인데 불구하고 잉여금 규모는 훨씬 큰 경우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익잉여금이라는 건 뭐냐면은 기업이 열심히 영업을 해가지고 수익이 발생이 되면은 자, 배당금도 주고 임직원들한테 성과급도 주고 사회 일부 환원도 하고 내부 유보를 시켜놨는 유보, 지금 쌓여있는 누적된 그 잉여금을 우리가 이익잉여금이라는 표현을 쓰는 겁니다. 그래서 자본금 더하기 자본잉여금 더하기 이익잉여금 요 세 개를 합한 것을 우리가 자본총계라고 쓴다. 그래서 흔히들 보면은 우리가 뭐 자산 총액, 부채 총액, 자본 총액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기업 회계 원칙상의 용어는 자산 총계, 부채 총계, 자본 총계라고 이렇게 하는 게 정확한 표현이 됩니다. 그러나 개념은 자, 자산 총계를 다른 말로 하면 총자산이라고 얘기해도 같은 내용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부채 총계를 총부채라고 얘기해도 괜찮고, 그리고 자본 총계를 자기 자본으로 그렇게 표시해도 같은 내용이 됩니다. 그러면 부채 총계를 총부채라고 했는데 이거는 다른 말로 표현하면 타인 부채, 타인 부채라고 표현하고, 자본 총계는 이 부채 총계를 타인 자본으로 표시하고 자본 총계는 자기 자본으로 그렇게 표시해도 같은 내용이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는 우리 재무상태표에 나오는 내용이고, 자, 포괄손익계산서 들어가면 제일 위에 있는 항목이 그 기업의 매출액이 됩니다. 매출액을 우리가 1,000원으로 일단 계산하기 편하게 한번 가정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재무손익계산서 들어가면 쭉 매출액부터 내려가서 영업이익이 나옵니다. 이거는 순전히 영업을 해서 생긴 이익이고, 영업이익에서는 그 다음에 영업의 손익 뭐 등등 쭉 하고 세금도 내고 순전히 남아있는 net profit이 당기순이익이 되는 겁니다. 이 기업은 매출액을 1,000억으로 계산을 하고 영업이익을 200억으로 계산하고 당기순이익을 100억으로 그렇게 계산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초기 얘기 때문에 아주 쉽게 설명해 보는 겁니다. 자, 이자 비용이라는 거는 영업 외 비용으로 우리가 저 위에 보면은 재무상태표상에서 부채가 발생되면 항상 이자를 주지 않습니까? 그럼 이자 비용이 이 기업에 1년간 80억이 나갔다. 그렇게 한번 가정을 해보는 겁니다. 근데 이 기업이 상장 기업이라면은 현재 주가가 10만 원이라고 가정을 해봅니다. 그리고 액면가는 5,000원이라고 그렇게 가정을 해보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 제 재무제표의 5가지, 6가지 가운데서 세 번째 나오는 것이 현금 흐름표라는 게 있었죠. 거기다 보면 현금, 투자, 재무 이 세 파트 나누어서 각각 현금 흐름이 나옵니다. 그래서 영업 현금 흐름을 80억이라고 우리가 그렇게 가정을 하고 우리 이 ABC 회사의 재무 비율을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우리 재무 비율 분석에서 부채 비율이라는 걸 한번 계산을 해보는 겁니다. 그죠? 부채 비율. 자, 부채 비율이라는 것은 우리가 구하는 공식을 알아야 됩니다. 부채 총계를 자본 총계로 나누어 주는 겁니다. 부채 총계를 자본 총계로 나누어 주는데, 우리가 여기서 용어상에서 비율이라고 얘기하면은 항상 곱하기 100%를 해서 구하는 수치가 나옵니다. 자, 부채 총계는 아까 제 재무상태표 설명할 때 얘기를 했습니다. 유동부채와 비유동부채를 합한 그렇겠죠. 200억 더하기 200억 하면 400억이 되는 겁니다. 그죠? 자, 자본총계는 자본금과 자본잉여금과 이익잉여금 요 세 개를 합한 것이 되기 때문에 100억 더하기 100억 더하기 100억 하면 300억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자산총계는 유동자산과 비유동자산의 합이기 때문에 300억 더하기 400억은 700억이 된다. 자, 요 자산 총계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부채 총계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자본 총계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요 세부 그 내용을 여러분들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자, 첫 번째 비율 구하는 공식입니다. 부채 비율이라는 건 뭐냐면, 부채 비율이라는 거는 자, 부채 총계를 자본 총계로 나누어서 곱하기 100% 하는 겁니다. 자, 위에 우리 재무상태표에서 보면은 부채 총계는 400억이죠. 그죠? 400억이고 자본 총계는 300억이기 때문에 400억 나누기 300억 곱하기 100% 하면 133.33%가 이 기업의 부채 비율입니다. 자, 부채 비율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들 하나 알아야 될 것이 있는데, 우리나라가 1997년도 말에 IMF 관리체제에 들어갔을 때 그 당시 우리나라 기업들의 부채 비율은 가장 많은 비율은 1000%가 넘는 기업들도 되게 많았습니다. 그래서 IMF가 우리나라의 강력한 정책 권고사항으로 해놓은 것이 뭐냐면 모든 기업들의 부채 비율을 200% 이하로 낮추라는 절대절명의 정책 권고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당시 우리나라 기업들이 수익이 생긴 족족 계속 부채를 갚아 나갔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2008년도에 또 한 번 글로벌 금융위기가 왔을 때 우리나라가 가장 빨리 적응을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그 당시 10년 1997년도 말이기 때문에 98년도부터 2008년 10년 사이에 우리나라 기업들이 엄청나게 많은 훈련을 했기 때문에 부채 비율을 낮추어서 우리나라가 빨리 글로벌 금융위기에서 벗어날 수가 있었는 겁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laughs> 우리가 또 공부할 비율 구하는 거 유동비율이라는 게 있습니다. 유동비율은 유동자산을 유동부채로 나누어서 곱하기 100을 하는 겁니다. 자, 300 나누기 200 곱하기 100 하면은 150%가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셋째 당자 비율이라는 게요. 당자 비율은 뭐냐면은 당자 자산을 유동부채로 나누어 주는 것인데, 당자 자산을 구하는 공식은 유동자산에서 재고자산을 빼고 남는 것이 바로 당자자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유동자산이 300억이고 재고자산이 100억이었기 때문에 당자자산은 200억입니다. 당자 비율은 200 나누기 200 곱하기 100 하면은 100%가 되는 겁니다. 자, 유동비율이 예를 들면은 100% 미만이라면은 이 기업은 유동성상에 좀 문제가 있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죠? 갑자기 한꺼번에 그 금융기관이나 그 돈을 빌려간 채권자들이 갑자기 상환하라고 일시에 들어오면은 그런 기업들은 유동성의 위기에 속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기업의 유동비율이 얼마쯤 되는지를 여러분들 잘 한번 검토해 보는 것도 필요합니다.
급히 들어왔을 때는 이 기업의 당좌 비율이 100%이기 때문에 2, 3일 내에 모든 걸 현금화해서 부채를 다 상환할 수 있는 능력이 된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당좌자산과 당좌 비율과 유동 비율도 여러분들 기업 분석할 때 꼭 한 번씩 계산을 해 봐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자, 10분 휴식하고 난 후에 2교시 시작하겠습니다. 10 minutes break time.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자 보상 비율이라는 거는 손익계산서의 숫자가 주어지기 때문에 영업이익과 이자 비용은 주어진 숫자입니다. 그래서 영업이익을 이자 비용으로 나누어서 구하면 됩니다. 이거는 배율이기 때문에 곱하기 100을 하지 않고 막바로 나온 숫자를 그대로 쓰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영업 잘못됐구나. 2.25인데. 다시. 와, 2.25인데 잘못했다.